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아멘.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고 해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를 심겠다. 이런 말을 들어보셨나요? 철학자 스피노자가 한 말로 많이 알려져 있으나 사실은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의 묘비에 쓰여져 있는 글귀입니다. 상당히 덤덤하고 소소하게 종말을 대하는 그런 자세인 것 같습니다. 지구의 종말이 온다고 해도 나에게 주어진 일을 충실하게 하겠다. 나에게 주어진 일을 하면서 오늘의 할 일을 하면서 종말을 기다리겠다는 그런 초연한 자세를 나타내고 있는 말입니다. 마틴 루터의 이 말이 종말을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힌트를 제공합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또 주님을 기다리는 것, 종말을 기다리는 우리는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을 계속 보면서 종말, 멸망의 날, 이제 이런 단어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 우리 오늘도 역시 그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본문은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먼저 무화과 나무를 비유로 말씀하시는데요. 무화과 나무가 싹이 나는 것을 통해서 여름이 가까이 온다는 것을 모두가 알 수 있듯이 종말의 징조가 있을 그날의 징조들을 예수님께서 이미 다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종말에 대한 징조를 모두 이야기했으니 이제 너희는 종말이 올 것을 깨닫고 준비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삼십삼 절에서 천지가 없어져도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종말은 너무 자명한 사실이다, 이렇게 못을 박으시고 계십니다.
이제 누가복음을 계속 이쯤 읽어왔으면 종말은 확실한 사실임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종말이 있느냐 없느냐, 오냐 오지 않느냐, 이것을 말하는 것은 무의미하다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께서는 종말이 온다라는 것을 너희가 알아야 하고 이제 이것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제 그거를 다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말씀을 읽다 보면은 종말을 대하는 자세가 우리가 좀 평소에 들어왔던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것과 그다지 다르지 않습니다. 그다지 극적이지도 않습니다. 이단들은 가진 소유들을 다 팔고 뭐 산에 가서 기도하면서 종말을 기다리는 뭐 엄청난 극적인 일들을 하기도 합니다. 다미선교회의 그런 일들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어떤 극적인 자세를 이야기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종말을 대비하는 삶은 우리의 일상에서 이루어집니다. 먼저 종말을 대하는 자세는 민감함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먼저 주님께서는 방탕함과 술 취함을 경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생활의 염려를 경계하라고 하시죠. 방탕하게 사는 것, 술 취하는 것은 우리의 분별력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정말 방탕하게 살지 말아라, 술에, 술에 취해서 살지 말아라 라고 말하는 것도 맞지만 어, 조금 더 확장해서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방탕함과 술에 취함은 어떤 것을 이상으로 넘어간 상태를 말합니다. 절제할 수 있어야 하는데 절제하지 못하고 넘어간다면 그것이 방탕한 것이고 술에 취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분별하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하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분별하여 살지 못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바라보면서 살지 못하는 상태의 대표적인 예시를 예수님께서 들고 계신 것이죠. 또 생활의 염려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신뢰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상 가운데 이런 생활의 염려들은 우리에게 가장 직결적으로 오는 문제들입니다. 굉장히 민감한 문제들이죠. 그렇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돌보시고 늘 지키신다고 말씀하셨죠. 어, 생활의 염려는 이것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겠다고 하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이 약속을, 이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죠.
즉 주님께서 종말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일상을 살아가는 가운데에서 분별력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면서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너지는 것을 민감하게 받아들이면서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살아가라는 것이죠. 민감하지 못하면 신뢰를 저버리게 되는 것이고, 분별하지 못한다면 세상에 빠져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사랑하면은요, 종말이 오는 것을 그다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혹은 종말이 오는 것을 너무 아까워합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이 다 끝난다고 하니까 그냥 이게 아까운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종말에 둔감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종말에 우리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너희가 둔감해질 거야. 너희가 이것을 그렇게 대단하게 느끼지 않게 될 거야. 그러니까 방탕함과 술 취함을 조심해, 경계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종말을 대하는 자세로 이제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일상에서의 최선입니다. 어, 여러분 삼십칠 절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이 나오죠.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셨고 밤에는 나가서 산에서 쉬셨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일상이었습니다. 가르치시고 쉬시고 기도하시고 어, 뭐 사람들을 어, 치유하시고 이런 것들은 예수님의 일상이었죠. 이 바로 앞에 구절에서 종말에 대해서 엄청 힘있게 말씀하시고 막 땅에 징조가 있고 기근이 있고 뭐 질병이 있고 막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이런 이야기들을 엄청 장황하게 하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셨던 과는, 어, 말씀하셨던 것과는 완전 다르게 예수님의 모습은 너무 평안해 보입니다. 종말이 오는 것이 확실하니까 이제 일상에서 그냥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보여주고 계신 거죠. 종말을 대하는 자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서 일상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이다. 이것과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일상에 이제 백성들이 참여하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성전에 모입니다. 이것이 일상 가운데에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모습이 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 일상 가운데에서 예배로 나아가서 말씀 앞에서 다시 서면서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들을 걱정하지 않고 내려놓고 다시 주님 앞에 말씀으로 분별력 있게 서는 것. 그리고 이 들은 말씀들을 가지고 기준을 삼아서 절제함을 가지고 말씀, 말씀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실 날을 대비하는 태도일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말씀을 가지고 일상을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 대신 말씀을 가지고 치열하게 살아내는 것, 순종하면서 어, 인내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다 보면은 마음에 둔감함이 올 틈이 없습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면은 이제 세상에 분별할 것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삶이 계속 말씀을 분별하다가 지나가고 지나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들과 부딪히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힘들고 쓰러질 것 같은 그런 순간에 우리가 하루하루 그 순간순간 직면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결국 무엇을 소망하게 되겠습니까? 이 고난이 끝나기를 기다리지 않을까요? 주님 다시 오시면 이 고난이 다 끝나기 때문에 누구보다 주님 오실 것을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마음이 둔해질 틈이 없는 것이죠. 일상에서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이것입니다. 말씀대로 치열하게 살아가면서 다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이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절제함으로, 분별함으로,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 주어진 삶을 치열하게 살아내는 이 삶에서의 전쟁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 마틴 루터의 말을 한 번 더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온다고 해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를 심겠다. 종말을 기다리면서 일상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던 이 말을, 말을 우리가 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종말이 온다고 해도, 내일 주님 다시 오신다고 해도 우리는 오늘 주어진 말씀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면 그만인 것이죠. 말씀을 가지고 치열하게 살아내면 그것으로 된 것입니다. 다른 것이 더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가지고 살아간 우리를 주님께서 기뻐하실 것이고, 주, 어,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어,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어, 말씀을 가지고 정말 치열하게 살아내느라고 너무 많이 수고했다, 그렇게 우리를 안아주실 것입니다. 어, 그렇게 우리에게 칭찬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말씀을 가지고 분별하고 절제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일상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우리가 하루하루의 일상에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대단한 것들을 가지고 준비하라고 하시면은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데 그저 일상에서 말씀을 가지고 치열하게 살아내는 것이라면 족하다 하시니 주님, 우리가 그것에 순종하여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그렇게 주님 오실 날을 대비하고 기도하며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셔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절제할 수 있는 행동을 하나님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